Hello, my name is 데스라이프 키라. 네, 오늘은 왜 퍼플가이가 두 명? 자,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시면요, 이 퍼플가이 지금 다르죠? 눈에 이런 게 없고요. 하얀색 눈동자 없고, 그리고 너무 연하고, 그리고 노란색이 없습니다. 그러면 이 퍼플가이는 설마 에너드가 아닐까라고 싶습니다. 그, 그, 보시면, 그 커스텀 나이트를 보시면요, 그 뭐냐, 그, 그, 에너드, 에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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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한 남자가 지금 걸어다니고 있죠? 그 걸어다니는데 점점점 이상해가지고 몸이 보라색으로 변해가지고 마지막에 죽었죠. 죽었어요. 그래가지고 에너드는 퍼플가이가 됐는데, 여기에 부-, 여기 이렇게 연한 보라색 있죠? 핑크빛이 가까운 보라색. 그게 피가 다, 다, 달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마도 내 생각에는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이 스프링트랩의, 스프링트랩인 이 퍼플가이는 그, 그 뭐냐, 그 뭐냐, 그 뭐냐, 다섯 명의 아이들을 죽인 퍼플가이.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, 거기 뭐냐, 더 퍼펫 아시죠? 그 한 명이 더 있어요. 그 더 퍼펫. 그 더 퍼펫 되기 전 아이는 얘한테 당했죠. 이, 이 연한 보라색이요. 이 연한 보라색은 그 에너드, 말하자면 퍼플 에너드라고 할 수 있죠. 그래가지고 퍼플가이가 두 명이 된 것 같아요. 내 생각엔요. 제 생각이에요. 네. 자, 이 연한 퍼플가이는 에너드일 것 같아요. 에너드. 그 한 남자가 그거 뭐냐, 그 남자가 그거 뭐냐, 그, 그 부셔진 인형이 있잖아요. 부셔진 로봇. 부셔진 로봇에 있는 거기 이렇게 뭐 뾰족한 게 있어요. 그 뾰족한 게 맞아가지고, 그리고 에너드가 그 사람 몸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. 이거는 다른 거고, 이것은 진짜 에너드, 이건 에너드, 이것은 진짜 퍼플가이, 이건 에너드 퍼플가이인 것 같아요. 이거 내 생각이에요. 제 생각.
그리고 이게 확 해도 팍 해가지고 가-, 이렇게 뭐냐 아주 잔인하게 이렇게 뜯겨져 나갔잖아요. 근데 갑자기 살아나가지고 이렇게 되고 이런 퍼플가이가 된 것 같아요. 제 생각이지만요. 어쨌든 끝.